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진짜 의사친구 김현진 원장입니다. 피부과 하면 되게 여러 가지 항목들이 사실 있어요. 특히나 강남권 같이 병원들이 많은 곳에서는 병원마다 특화된 항목들이 있는데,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눈밑필러 그리고 인모드 등과 같은 걸로 좀 특화가 돼 있는데, 특정 시술에 특화된 병원을 가야 되는 이유를 실제 환자 얘기를 해드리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눈 밑에 할 수 있는 옵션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 뭐 필러 외에도 지방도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요새 콜라겐 주사, 뭐 울트라콜이나 쥬베룩도 많이 하시고, 그렇다 보니까 각각의 이제 시술 결과 따라서 좀 안 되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 이 눈밑 같은 경우는 워낙 피부가 얇아서 부작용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처음에 그분은 저희 병원에서 시술을 하셨어요. 시술을 하시고 기대를 안 한 거에 비해서 결과가 너무 좋으셔서 저도 스스로도 되게 만족스러웠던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근데 이제 그 분의 아는 지인분이 개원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그 개원하신 분께서 공짜로 시술을 해주시겠다고 어, 그분을 초대해서 살짝 시술을 했는데 완전히 이제 이상해진 거죠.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시술 결과가 좀 안 좋았을 수 있는데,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는 결국 다시 녹였다가 다시 시술을 하셨어요. 그분은 고생을 그것 덕분에 꽤 많이 하셨었죠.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잘하는 데를 가고 싶기는 한데 받기 전까지는 이 병원이 잘하는지 아닌지 알 수가 없잖아요.
음, 그쵸, 그쵸. 알 수가 없죠. 이 사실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 본인이 못한다고 하는 경우는 <laughs> 거의 다 없기 때문에 사실 그거를 딱 어떤 어떤 병원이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나마 조금 이제 가능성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자면은 케이스가 깡패다 뭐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분야에 경험이 많은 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일단 그 시술을 굉장히 많이 하는 병원이면은 조금 더 이제 믿고 시술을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뭐 시술 따라서 또 다를 수 있을 것 같은데, 토닝이나 피부관리 시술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본인한테 접근성 좋은 병원을 찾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시술 같은, 시술이나 수술 같은 경우는 경험이 많은 의사를 찾아가시는 거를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좀 만족시킬 자신이 있다? 몇 퍼센트 정도 있어요?
어, 그래도 오시는 분들 한 백 명 오신다 치면은 그래도 구십칠, 팔 명은 괜찮아지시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중에도 눈밑이 단순하게 꺼진 분들 아니면은 지방이 있으시고 그 아래가 꺼진 분들은 대부분 개선이 가능하신 분들이라서 상담 받으시고 시술 받으시면은 그래도 만족도가 꽤 높은 편인데, 본인은 이제 색소만 침착이 됐다고 생각하시는 경우에도 제가 봤을 때 구조적으로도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더라도 병원 꼭 한번 오셔서 상담 받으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특정 시술을 하고 싶을 때 어떤 병원을 고르면 좀 좋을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현실적인 경제적인 상황도 중요해서 가성비를 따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게 오히려 더 고생을 하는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가성비만 따지는 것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합리적인 가격이라면은 그래도 그 시술에 어느 정도 특화되어 있는 병원을 가시는 거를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